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이사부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한번 추천드렸던 성우하이텍, 이 종목이 제가 제시해드렸던 1차 목표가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AS와 함께 눌림목에서 재매수 관점으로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구독 신청해 주시고 알람도 설정해 주시면 다음 동영상과 추천 종목이 빠르게 전달될 수 있고 영상 제작에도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성우하이텍의 1차 목표가를 5,650원으로 제시해드렸고 2차 목표가를 7,300원으로 제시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3차 목표가를 16,000원 드렸습니다. 차트 잠깐 보면서 말씀드릴까요? 이미 1차 목표가 5,600원은 넘어서 현재 6,740원까지 주가가 올랐다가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중기 목표가로는 이제 12개월 목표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1년 목표가입니다. 12개월 목표가를 드린 건데 12개월 1년 안에 17,000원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이 2차 목표가 7,300원을 드렸지만 중장기로 중기 뭐 장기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일단 1년을 보실 수 있다 이런 분은 17,000원까지 목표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데 지금 현재 눌림목이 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드립니다. 먼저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성우하이텍의 기업 내용 잠깐 설명드리고 말씀드릴게요. 가격 전략. 성우하이텍은 배터리 보호 소재 양산 차종에 적용했다. 이것이 지금 이슈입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 보호 복합 소재를 세계 최초로 전기차용 복합 소재를 개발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기차의 지금 큰 약점 중에 하나가 배터리 화재입니다. 그런데 이런 배터리 화재를 보호할 수 있는 소재를 개발했고 세계 최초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세계 최초로 지금 개발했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개발한 지는 2018년이라고 하니까 벌써 한 5년, 4년 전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개발 이후에 양산 차종에 적용했다. 이것이 이제 이슈가 되는 것이죠. 또한 차량 경량화 또는 충돌 성능이 필요한 자동차 부품에 확대 적용할 수 있는 복합 소재다. 이런 부분이고요.
지금 자동차에 붙어 있죠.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이게 세계 최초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경쟁자가 없다는 뜻입니다. 아직까지는. 언젠가는 경쟁이 나타나겠죠. 근데 세계 최초, 아직 경쟁이 없이 이런 배터리 보호 복합 소재가 양산 차종에 적용됐다. 좀 실적에 도움이 되겠죠. 현대차의 미국 전기차 공장 동반 진출 가능성이 이제 이슈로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좀 출렁거렸고요. BMW나 폭스바겐, GM 등의 매출처 다변화 확대를 하고 있는데, 특히 2021년부터 BMW의 매출 1,500억 원을 기록했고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냥 하겠다가 아니라 이미 1,500억이라는 매출을 냈고, 기아 EV6도 수주를 했고, GM 소형 전기차 30만 대, 3만 대가 아니고 30만 대의 배터리 케이스 수주 납품을 시작했다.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실적 이슈가 되겠죠. 또 이게 이 배터리 케이스가 진입 장벽이 존재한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2022년 올해 상반기 매출이 1조 8천억, 영업이익이 511억, 실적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1차 목표가 5,650원을 드렸던 건데 이미 넘어섰죠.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실적 봐드리겠습니다. 실적이 증가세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보면 지금 시가총액이 4,700억 분이 안 돼요. 그런데 보세요. 시가총액이 4,700억. 자, 한번 보죠. 그런데 지금 실적이 크게 확대되고 있다고 일단 나왔으니까 이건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EV EBITDA가 5.8배예요. 그러면 이 EV EBITDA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주식 100%를 현재의 가격으로 다 인수했을 때 이 돈을 뽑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느냐, 이런 개념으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럼 뭐 5.80년. 그런데 이거는 작년 영업이익을 바탕으로 한 거예요. 근데 올해 영업이익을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작년에 764억 원의 영업이익을 보였는데 올해는 이제 그 상반기에 지금 요 자체만 해도 500억에 600억 정도가 되죠. 그러면 이제 1200억 정도가 되겠죠. 그 500억 정도가 되죠. 그러면 1000억 정도가 되니까 1000억이라고 한다고 그러면 4천억이니까 4년 정도밖에 EV EBITDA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평가가 되어 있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매출이 늘어나고 성장성이죠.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수익성이죠. 여기에 이제 우리가 부채 비율을 안정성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부채 비율은 우리 정부의 우량주 가이드라인이 200% 이내이니까 그냥 평균적으로 된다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앞으로 실적이 좀 좋아질 수 있고 또 상반기에 양호한 실적을 냈다는 이런 점에서 이제 앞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특히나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게 지금 바닥권에 가까운 자리에서 이렇게 그 평소에 없었던, 평소에 보기 어려웠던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분봉을 놓고 본다면 지금 이 분봉의 이 초록색 선에 다가가고 있는데, 항상 이 초록색 선부터 이 검은색 선까지의 이 사이가 매수 구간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저 5,960원부터 5,500원까지 이 사이가 매수 구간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네모를 좀 쳐준드린다면 이 종목의 매수 구간은 저 5,960원부터 5,500원까지 이 사이에서 어떻게든지 싸게 분할 매수해 둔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목표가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7,300원. 그러면 저 자리에서부터 7,300원까지가 첫 번째 목표가고, 중기적인 목표가는 여기 월봉에 나와 있는 고점 17,000원을 이 12개월 목표가로 제공을 한다. 이렇게 해서 좀 멀리 보시는 분은 저 16,000원 내지 17,000원까지 목표가를 보시면서 좀 크게 대응을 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들고만 있기보다는 일부는 절반 정도는 어떤 저항선에서 수익 실현을 한번 해주고, 그 내려오면 또 사고, 만약에 그러면 안 내려오면 어떻게 합니까? 절반만 들고 가셔서 목표가까지 가셔도 되고, 또는 다음 어떤 눌림을 주는 자리에서 다시 추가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주가라고 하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숫자는 늘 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얼마에 팔았는데 얼마에 산다 이런 것을 개념을 갖고 계시면 안 돼요. 이 주가라고 하는 것은 숫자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 움직이는 숫자를 활용해서 돈을 번다 이런 것이지 가격을 우리가 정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지금 5,960원부터 5,500원 사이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하겠다 이런 관점을 가지시고, 1차 목표가는 이제 7,300원이 되겠죠. 내가 처음에 드렸던 2차 목표가가 이제 1차 목표가는 돌파했기 때문에 다음 목표가가 7,300원이고 그 이후 1년 12개월 목표가는 17,000원 대응하시면서 자, 성우하이텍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을 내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알람 꼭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